많은 대학생들이 영어책 읽기를 원해요.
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동기부여가 딱 되면 이제 서점에 가서 폼나는 책 하나 딱 사.
음,
읽으려고 하는데 1년이 지나도 다 못 읽어.
그렇죠.
그런데 이 친구들의 머릿속에서는 아, 우리가 무슨 그림책을 읽어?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대학생들도 명문대생들도 사실은 이제 쉬운 책부터 읽어야 됩니다.
그럼 영어를 거부하는 아이들에 대한 그 주제로 한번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게 거부하는 아이들 중에는 낯설어서 그렇다는 부분도 말씀을 해주셨고, 케이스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교수님이 또 접한 또 케이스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 같으세요?
네. 네네. 네.
이런 케이스에 좀 뭐 구체적으로 질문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영어에 대해 거부감이 있는 6세 아이는 어떻게 지도해야 할까요? 아이가 유치원 졸업 발표에 영어 노래 합창을 강력히 거부해서 <laughs> 참여를 안 하고 있어요. 속상해요. 뭐 이런 질문들이 올라왔어요. 예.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개별적인 케이스와 그 상황을 자세히 들어보기 전에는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적절한 조언을 드리기는 어려운데 대부분의 경우에 원인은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음,
그 영어가 또 영어책 읽는 거나 또 영어로 뭐 심지어는 뭐 말을 하거나 어떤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아이에게 즐겁고 아이를 뭐 정서적으로 사실은 이제 뭔가 자존감도 살려주고, 그죠?
음,
또 뭔가 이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으면 아이가 그럴 리가 없겠죠.
음,
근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남과 비교를 당했던, 뭐 예를 들면 어떤 아이는 정말 뭐 이 승부욕이 굉장히 강한데 나보다 더 잘해. 그리고 또 그 유치원에 갈 때마다 기분이 나빠, 그런 것 때문에 뭐 하여튼 많은 다양한 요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여튼 뭔가가 부정적으로 작용해서 그 아이로 하여금 그것 영어를 이제 거부하거나 싫어하게 만든 거죠. 그런 문제가 생겼다면 안 생기는 게 제일 좋은데 생기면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어떤 거는 아이와 대화를 통해서 아이를 설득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 쉬운 케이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면 아이에게 영어라는 거, 그러니까 영어라기보다는 사실은 이제 이 책이라는 게 정말 어렵지 않고 쉽고 재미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영어라는 거, 또 내가 단어를 모른다는 것조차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로 아이에게 재밌고 쉬운 책을 골라서 이 아이가 책 읽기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사실은 이게 영어 책인지조차 몰라요.
음.
그래서 사실은 영어 책 읽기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데 그야말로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전 전적으로 저도 동의를 합니다. 크라센 교수님께도 비슷한 질문을 했어요. 아이가 좀 흥미를 좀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좋은 힌트를 좀 줘봐라 했을 때 어떻게 답변하셨는지 한번 그 영상도 한번 틀어봐 주세요.
We now think that just comprehensible is not enough. If you want the best input, the optimal input, we now think comprehensible, you don't have to know every word, but comprehensible, interesting.
Not enough.
We want input to be compelling, so interesting you forget that you're reading another language. When I read in other languages, I always find topics that I like. So I can forget that it's in the language, I get lost in the book. So you want it to be comprehensible, you want it to be compelling, you want it to be rich. Lots of language to make the stories interesting and more comprehensible. And there needs to be a lot of it. We've called this abundant because we acquire language a little bit at a time. One exposure is not enough, so you want it to come back again and again and again.
In your book, so you emphasize free voluntary reading.
Absolutely, absolutely.
And I explained those to the parents here in Korea. I think most of them understand in their minds and their heads. But the challenge is, maybe they are thinking that it is very difficult to make their child a free voluntary reader.
Good.
One of the reason they give up is they think there is another shortcut, because it looks like a long and winding road, to go through that free voluntary reading process. They're looking for a shortcut.
Well, there is no faster way, and it may be a long road, but it's a very pleasant one.
Everybody wants a
Here's the secret. Self-selection. Let them self-select what they want. That's the key. That's the key. Self-selected guarantees that the reading will be interesting and comprehensible. The child starts to read a book, doesn't like it, she can stop. You don't have to finish. You don't have to understand every word. You just want a terrific story.
이게 영어로 돼 있는지 한국어로 돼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 내용에 몰입하게 될 때 그게 그 독서의 이 즐거움을 알게 되면 콘텐츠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아이가 흥미를 갖고 있는 그 분야의 주제를 엄마가 읽게 해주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서 self-selection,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가 책장에 꽂아놓은 책과 다르게 저희 리딩앤 같은 경우는 이제 표지가 다 드러나잖아요. 표지를 갖고 아이가 읽고 싶은 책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상처 입지 않도록 뭐 리딩이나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는 누가 누가 많이 읽었나 이런 내기 절대, 절대 안 하고 기껏해야 메달 달아주는 게 유일한 포상이에요. 그리고 채점을 하지 않고 맞을 때까지 합니다. 리딩앤에 와서 상처받고 나가는 애는 지구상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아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꾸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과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잠깐 짧게 사실은 이제 우리 상황에 적용해 보면 지금 우리 크라센 교수님 말씀하신 거는 사실은 그 먼저 있는 것들 다음을 말씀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음,
우리는 조금 아이들이 좀 우리는 센시티브한 환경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그러니까 아까 크라센 교수님은 아이가 원하는 책을 고르도록 해줘야 된다.
음, 음,
그게 사실은 좋죠. 근데 우리는 이제 그거는 조금 나중에 문제고 일단은 아이가 영어를 뭘 좀 알아야 돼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영어책 읽기 얼마나 재밌는지를 알아야 돼.
예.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아이로 하여금 너 읽고 싶은 거 뭐라도 좋으니까 다 읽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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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식해도 괜찮아. 그리고 우리는 자꾸 수준에 맞는 책을 읽으라 그러잖아요. 저는 수준에 맞지 않는 책을 읽으라 그래요.
음, 음,
무슨 얘기냐면 쉬운 책을 읽어야 돼요.
음, 음,
많은 대학생들이 영어책 읽기를 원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동기부여가 딱 되면 이제 서점에 가서 폼나는 책 하나 딱 사.
음,
읽으려고 하는데 1년이 지나도 다 못 읽어.
그렇죠.
그런데 이 친구들의 머릿속에서는 아, 우리가 무슨 그림책을 읽어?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대학생들도 명문대생들도 사실은 이제 쉬운 책부터 읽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수준에 맞는 책 읽으려고 하지 마세요.
음,
우리는 제가 수준에 맞는 책이 제일 좋은데 수준에 맞는 책을 읽으라 그러면 자꾸 한국 어머니들은 어려운 책을 읽어.
<laughs>
그래서 우리 아이의 수준보다 차라리 더 떨어지는 책을 읽게 하세요.
음,
그래서 자, 이 아이가 책 읽기가 얼마나 재밌는지를 깨달아야 돼요. 그래야만 내가 원해서 책을 고르게 돼 있거든요.
맞습니다.
사실은. 그 부분을 조금 꼭 <laughs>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답인 것 같습니다. 책에 보시면 스티븐 크라센 교수님은 I plus 1의 수준 높은, 한 단계 높은 책을 읽어야 그 실력이 는다라고 하는 건데, 저랑 인터뷰했을 때는 그 얘기가 아닌 다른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책에 쓰신 내용은 어떻게 보면 아카데믹하게 조금 실력을 향상시킬 때의 케이스에 국한된 것 같습니다. 크라센 교수님도 똑같이 얘기했어요. 예. 읽고 싶은 책, 쉬운 책을 읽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 말씀드린 건 제가 여기 이제 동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 저희가 뭐 이렇게 읽고 남은 독후 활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우리는 아이들에게 자꾸 확인하고 싶잖아요. 얼마큼 알아들었는지, 이해를 했는지, 또는 때에 따라서 이제 얼마큼 실력이 향상됐는지 시험도 보게 하고 싶고, 그게 아이들한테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뭐 우리가 하는 AR 퀴즈 같은 거 있잖아요. 하고 나서 막 문제가 나와서 아이가 그걸 문제를 풀게끔 하는, 예, 그것에 대해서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그건 이제 이메일로 주고받았습니다. 교수님도 우리가 읽고 나면은 막 무슨 독후 활동하는 거 강제적으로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는 그게 바로 아이의 흥미를 떨어뜨리는 요소가 원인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사실은 그 자체가 바람직하지 않게 작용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그것의 부작용을 생각하기 이전에 아이들은 책 읽기의 재미를 알고 책 읽기 속에 빠지잖아요.
음,
그러면 책만 읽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물론 어떤 아이는 그림 그리는 걸 정말 좋아하고 재능이 있어서 또 책을 읽은 다음에 막 그림도 그려요.
음,
그거 얼마든지 좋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이가 그야말로 좋아해서 자발적으로 하기를 원하는 것.
음, 음,
근데 그것이 사실은 결국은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도 이 책 읽기에 바탕을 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책 읽기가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얻은 감동, 거기에서 얻은 느낌을 자기 나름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음,
그것은 우리가 이게 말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음,
그런데 사실은 모든 것의 핵심은 결국 책 읽기입니다.
음.
그래서 독후활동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됩니다.
못 해도 됩니다. 중요한 거는 자, 제가 제 책에도 이렇게 써놨어요. 세상에서 독후 활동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가장 하여튼 최선의 독후 활동은 뭡니까?
네.
재밌는 책을 읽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다른 재밌는 책을 골라서 그 책을 다시 읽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책 읽기 속에, 책 읽기의 마법 속에 빠지는 거. 그거 이외에는 사실상 다른 것은 그냥 선택이에요.
음. 그 말씀하신 부분이 이제 다음 주제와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다섯 번째 카테고리가 뭐냐.